오!
아, 혼자 다 마시면 안 돼. 호두, 호두. 유신이 앞장서서 고구려 장수와 싸우고 있다. 제한 시간 안에 빈 통을
직각으로 벌어야 되는 거야, 아버님. 거기 봐요. 어, 맞아요, 아버님. 아! 얘를 자꾸 이렇게 아버님 봐보세요. 아버님 얘를 자꾸 이렇게 하니까 그래요. 얘를 직각을 딱 놓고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놔야지. 얘를 얘를 손에 안 걸리게 탁 놔야지.
그 다음에 내가 쓰면 안 돼?
네.
탁, 그렇지.
아!
아버님 오랜만에 한번 맞췄네. 걔는?
아이고. 오!
토끼 미션을 수행하라.
아빠 안 했으면 세 개 못할 뻔했다.
아빠 갑자기 들어갔어.
잠깐만요. 여기다 놓으시고 제가 시작하면은 시작하면은 해주세요. 시작. 네.
혼자 다 마시면 안 돼. 아빠 흘러 흘러. 근데 아빠 흘러 흘러.
엄마 나 엄마 줘. 빨리 자, 빨리 자.
오늘
끝났습니다.
검지손가락을 오늘 중요하다고 했어요. 비벼 이제 나가서 날려보면 다 펼치면
잠자리 살생유태. 엄마.
우와, 너 어떻게 잡았어?
내가 잡은 게 아니라 내가 계속 올챙이 찾고 있다가 언니가 올챙이 줬어.
어. 우와.
시작. 하나, 둘, 셋, 네 개, 네 개, 네 개.
맥주 안 돼. 편의점 멀어.
아, 아까 전에 올 때 사올 거야.
샹들리에다. 와, 고급인데?
그러니까.
화장실은 저기 있어.
아, 여기 있구나.
생각보다 좋은데?
어, 생각보다 진짜 좋다. 호두, 호두. 엄마, 나 흔들흔들 밀어줘. 빨리 가.
혹시 있어서 좋은 줄 알고. 아저씨가 개구리 더 잡았대! 진짜 배가 안 고파.
올라가서 배고프면 여기 과자 먹어.
난 엄청 엄청 맛있게 만들 거야. 먼지도 안 들어간 떡을 할 거야. 깨끗하고 맛있는 떡.
요새는 요거는 발전된 실우예요. 살살살살 이렇게 내려줄 거예요.
승부욕이 발전하는 게 아니야. 한 십 분 이렇게? 원래 호랑이 여자였어?
그랬다고 하네?
난 몰랐어.
나도.
이거 생각보다 재밌다. 대박, 대박 사건, 대박, 대박. 이거 검정색이야?
어, 그러네.
아이, 손 씻었는데.
손 씻었으니까 할 수 있는 거야. 손 안 씻으면 못해.
오른손으로 위로 가서.
아니지, 여기를 잡아야지. 그래서
엄마, 이거, 이거 진짜 맛있어.
벌써 먹고 있어?
아, 뜨거, 뜨거, 뜨거. 나 지금 세상 열심히 하고 있어.
뭐?
짠.
어때?
맛있어. 이게 뭐야?
선물.
일 등으로 하는 거 괜찮으세요? 네!
자.
잘하시게 건강하시게 잘 돌아가셨으면 하는 마음, 그리고 하나 덧붙이자고.